오늘 오 타점 경기였습니다. 대단한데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소감 어떠세요? 오늘 경기에 대한 평가를 좀, 총평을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초반에, 아, 예. 저, 저희가 지금 연패 중에 지금 이제 좀 연승을 할 수 있었는데 그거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좀 기분 좋습니다.
네. 음. 음.
김호령 선수 최근에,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경기 전에 연습 배팅을 할 때 야, 이제 완전히 감 잡은 느낌인데요 라는 얘기를 이제 저희끼리
네.
네.
했어요.
아, 예.
여유도 생겼고 타이밍도 좋아지고 어때요? 실제로 뭔가 어, 나 좀 알겠다 약간 이런 느낌 있어요?
좀 요 근래에 좀 타이밍 잡는 거를 좀 찾은 것 같습니다.
그죠? 어, 그러니까 어떤 투수를 만나도 어, 내가 좀 내가 그 타이밍을 좀 잘 잡아내겠다 이런 어떤 자신감이 좀 생기나요?
예, 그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좋은 결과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아, 이건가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, 그 어떤 연습이에요? 저도 좀 알게.
그러니까 <laughs> 아, 전에는 제가 생각한 타이밍보다, 아, 제가 세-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늦었는데 그거보다 좀 더 빨리 잡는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좀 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, 네. 음, 네.
잘 몰라서 그런 이걸 이건 기술적인 어떤 변화로 봐야 되나요?
음,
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 마음 마음 어떤 멘탈의 변화로 봐야 되나?
뭐 생각의 변화? 예.
어떻게 보는 게 맞을까요?
그 폼적인 변화도 있고요.
아,
그러니까
음.
아, 아.
그 시합을 나가다 보니까 계속 초반에는 타이밍이 계속 늦었다가 그거를 계속 맞춰가는 가다 보니까 좋은 결과도 나오고 해서 그래서 찾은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음. 음. 음, 그리고 그 한 사월, 오월쯤이었나요? 그 이범호 감독하고 이제 약간 스탠스도 살짝 이렇게 크로스 스탠스로 좀 바꾸고 뭐 이런 연습들을 좀 했었잖아요.
예. 예, 예.
예, 그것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그러니까 처음에 오픈 스탠스였다가 이제 감독님께서 스탠스를, 그러니까 크로스 스탠스로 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초반에는 조금 이제 어색한 부분이 있었지만 그게 좀 더 힘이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예, 예. 음. 네, 네. 음.
그래서 방망이 칠 때도 쳐봤는데 좀 좋은 느낌이 들어서 계속 감독님하고 얘기하면서 같이 했는데 그리고 또 시합 나가면서도 계속 좋은 결과가 있다 보니까 예, 계속 꾸준히 했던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그
혹시 본인 기록 같은 거 잘 찾아보세요? 어떠세요?
예, 잘했을 때만 좀 찾아봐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오늘 경기 전까지 오피에스 혹시 알고 계세요?
그 그러니까 예.
칠 점, 아, 칠 할 팔 푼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예.
어, 정확합니다. 영 점 칠팔육이었는데 오늘 경기 끝냈으니까 아마 영 점 팔이 넘어갔을 것 같아요.
예.
네, 어때요? 지금 이렇게 이제 뭔가 잘 치는 타자가 된 느낌.
너무 행복합니다.
행복하세요.
예.
예.
<laughs> 진짜 야구 재밌죠?
아,
예, 이렇게 하니까 좋습니다.
어, 음,
예. 이게 수비만 항상 잘하는 선수란 평가를 듣다가 이제 어 방망이 쪽으로도 관심을 받으니까 느낌이 정말 다를 것 같아요.
예, 방망이를 너무 잘 치고 싶었는데
예.
음.
이렇게 또 초반에 좋은 기회도 왔고 좋은 결과도 나오고 해서 너무 좋습니다.
요런 걸 한번 팬들한테 얘기해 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좀 어, 방망이치러 들어가는 게 약간 좀 두렵다, 무섭다, 좀 긴장된다 이런 거였다면 요즘에는 어, 나 빨리 들어가고 싶다, 빨리 치고 싶다, 막 그런 것들이 좀 생기지 않아요?
음. 예, 맞습니다. 그 예전에는 긴장도 많이 되고 막 찬스 때 제 타석이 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좀 막막했는데 요새는 이제 좀 좋은 결과가 나오고 해서 이제 타임도 잘 맞다 보니까 좀 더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음. 예. 예, 예. 음, 그러니까 나한테 하나 걸려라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.
예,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
오, 오늘 경기 얘기를 좀 해볼까요?
<laughs> 네.
이 패트릭 선수가 사실은 어, 한 타순 두 바퀴 정도 돌 때까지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던졌습니다. 패트릭 선수 상대 처음 올해 기아 타자들의 상대를 해보는데 좀 상대했을 때 느낌이 처음에 좀 어땠었나요?
음. 타이밍이 어때요? 타이밍이 상당히 급하던데.
네.
예, 와인드업에서도 그 세트처럼 던져서 그 시합 전에 영상 보면서 계속 타임을 계속 잡았거든요.
예, 예, 예. 예. 아, 그걸 대비를 했는데도.
어.
예, 근데도 좀 너무 빠른 느낌이 들어서 계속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빨리 잡았던 게 좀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예. 음. 네네. 음.
그래도 빨리 기아 타자들이 적응하지 않아 거의 두 타석 넘어가면서 이제 공략하기 시작을 했는데
음. 네. 음.
예.
공략의 포인트는 어디 쪽에 있었다고 볼 수? 공격 타이밍들이 대체적으로 좀 빠른 편이었던 것 같은데요.
예, 그 피처가 타이밍 너무 빠르다 보니까
네.
음.
선수들끼리 이제 타임을 좀 더 빨리 잡자라는 마- 예, 생각도 많이 하고
음. 음.
음.
했던 게 좀 그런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음.
오늘 오 타점 쓸어 담았습니다. 오 타점 경기가 올해 벌써 두 번째더군요.
아, 예.
아닌가요?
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맞- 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앞으로 팬들께 좀 각오라든가 드리고 싶은 말씀, 아직 해야 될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좀 어떤 게 더 해야 될 것인지 팬들에게 좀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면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. 저희가 연패할 때 좀 많이 실망했을 텐데 지금 이제 좀 연승을 많이 해서 꼭 포스트 시즌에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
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앞으로 수비만 잘하는 선수, 이제 타격까지도 완성된 선수로 앞으로 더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